네, 안녕하십니까, 리탄입니다. 현재 저는 여기 이집트 카이로에 있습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나라를 이동하려고 하는데요. 여기 이집트에서 요르단으로 좀 넘어가려고 합니다. 한 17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좀 오랫동안 이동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설마 이건가? 저번보다 훨씬 시원하네, 에어컨이. 지금 굉장히 시원합니다. 저번에 그 룩소르 갈 때 탔던 고버스는 와, 굉장히 막 히터도 나오고 막 그랬어가지고 진짜 찜질방이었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은 시원하네. 자리도 저번이랑 똑같은 것 같아. 여기 카이로에서 그 누웨이바라는 곳까지 일단 한 12시간 정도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누웨이바에서 3, 4시간 정도 걸려서 요르단까지 갑니다. 배 타고. 그래서 요르단 아카바라는 곳까지 가는데, 사실 이집트에서 가보고 싶은 곳들이 몇 군데 더 있긴 했었어요. 뭐 시와라든지 아니면은 뭐 화이트 사막 아니면은 뭐 블랙 사막 이런 데가 있어서 가볼까 했었는데 좀 제약이 좀 있더라고요. 투어나 이런 거밖에 이용을 못 하더라고요. 혼자서 자유롭게 텐트 치고 막 사막에서 자볼까 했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자연보호구역이어가지고. 그래서 그거는 좀 포기를 했고 요르단에 가가지고 사막을 좀 가보려고 합니다. 예. 지금 휴게소 같은 곳에 도착했습니다. 예. 아, 근데 여권 검사를 진짜 자주 하네. 예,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는 게 중간중간에 계속 이렇게 티켓 검사하고 그리고 여권 검사하고 보안 검사하고. 예.
야, 여기가 그 한국 분들이 많이 온다는 다합이구나. 여기서 뭐 한 달 살기 이런 거 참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아, 여기 다합에서 많이 내리시네, 사람들이. 네, 여기 누웨이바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예. 와, 진짜 딱 12시간 걸렸네. 저기 배들이 보이거든요. 예. 야, 도착. 야, 안에 있어, 씨. 네, 일단은 제가 배 타야 되는 곳이 저긴데요. 네, 누웨이바 포트. 근데 일단은 티켓을 사야 됩니다. 원래는 인터넷으로 결제하면은 60달러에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오늘 오면서 결제하려고 하니까 당일 결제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10달러 더 주고 여기 티켓 오피스에서 사야 되는데, 아, 미리 사놓을 걸. 멍청 비용 14,000원 나가게 생겼네. 네, 여기가 티켓 사는 곳인 것 같습니다. 창고인 것 같은데 이게? 근데 뭐 아무도 안 계시는데요? 어? 아무도 안 계신데? السلام عليكم.
3500
오케이. 3,550 파운드. 아, 여기 보안검색 빡빡하시네. <laughs> 뭐 지갑까지 하나하나 다 열어보시는데? 출국 심사 엄청 빡세네요. 여기 항구 들어오는데 멀리서 찍는 거부터 제재당해가지고 <laughs> 아예 촬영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막 보안 검색하고, 응? 출국 심사 이거 적고 다 했습니다. 뭐지? 배가 아니라 사람들이 버스를 타는데? 여기서 버스 타고 배 타는 데까지 가야 되나? 에스컬레이터가 있네? 근데 작동이 안 되네? 뭐야? 아, 여기 매점 같은 것도 있네. 아, 야, 위에는 못 있겠다. 여기 햇볕이 장난이 아니네. 야, 물색 이쁜 거 보소. 야, 이쁘다. 아, 바다도 푸릇푸릇하고 저 앞에 있는 배도 약간 원피스에 군함처럼 보이고 저 뒤로 능선으로 보이는 저 돌산까지 삼위일체네. 예.
أنا بقول لكم الجماعة دول جايين من مصر عشان ينزلوا في الأردن.
1시 출발이니까 지금 한 40분 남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 오후 4시 반 정도 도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내부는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창문은 너무 뿌옇다 이거. 한번 닦아야겠는데요? 그리고 이게 참 웃긴 게 제가 VIP석을 구매했단 말이죠. 아니, 외국인은 VIP석밖에 못 사요. 근데 VIP석이 없습니다. 그냥 일반석에서 그냥 똑같이 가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랑 똑같이. 와, 이제 출발하네. 1시 출발했는데 2시 반.
حاجة مسجلها لك. قلت لها طب معلش، اما تقول طب انت مشيت ولا لسه؟ قلت لها والله يا بنت عمتي مشيت.
도착. 와, 이거 내리기 빡세 보인다. <laughs> 사람이 너무 많잖아. 아니, 짐 찾아야 되는데 이게 맞아? 이걸 어떻게 찾아? 야, 난장판 그 자체구만 이거. 아니, VIP고 뭐건 간에 뭐 <laughs> 그 입국 심사 끝났고요. 여기서 환전하고 여기서 유심 사가면 될 것 같아요. 예.
One people 5 GD. Okay.
One people 5 dinar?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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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pensive. One people 3 dinar.
One people 5 GD.
에이. 4, 4, 4 dinar.
No, 5, 5. كله same.
5 디나르면은 10,000원, 10,000원이거든요? 말도 안 되게 비싸긴 해. 아니, 10km밖에 안 되는데 10,000원 태우기 너무 아까운데. 아휴, 어쩔 수 없지. 그렇지.
You paid the five?
야, I don't have power.
ور مكة يا عم الحاج.
إيه؟
7시 10분이네 벌써. 와, 너무 늦어졌다 진짜. 어제 10시 14분에 버스 탔으니까 이제 3시간만 있으면은 24시간 찍겠네요. 예.
انت لسه طالع من المينا، نمشي شمال بقى، انت لسه طالع من المينا.
아, 너무 찌부됐다.
معاك الكوريشن تبعه؟
아씨, 저 일단은 요르단 첫인상은 확실히 뭔가 이집트보다는 뭔가 좀 더 고풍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요르단 인구수가 1100만 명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집트는 1억 2천만 명이었나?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르단 사람들도 90%가 이제 다 이슬람이라고 합니다. 예. 무슬림. 근데 여기 되게 좀 부자 동네 smell이 납니다. 예. 밥 먹어야 되는데 오늘 한 끼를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생각보다 되게 안락하고 좋은데요? 뭔가 lucky 이집트 이런 느낌? 이집트 상위호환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예. 원래는 더 일찍 도착해가지고 밥 먹고 그리고 sunset 좀 보려고 했거든요. 여기 바로 앞이 바다여가지고. 예. 아, 저거다. 아, 좀 가게가 미니미니하구나. 그냥 별점이 좋아가지고. 예. السلام عليكم. Can I eat now? 아, شكرا. 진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어? Sir, what is this?
أيوه.
Ayran? Drink? Drink? 어, 맛있어 보이는데? Okay, this one please. Yeah. 보여드리자면은 물이랑 그리고 약간 콩국수처럼 생긴 약간 음료수 이런 거랑 뭐 토마토 샐러드 그리고 알 수 없는 뭐 국물, 그리고 이게 팔라펠.
Space mix.
아, 오케이, شكرا. 뭐 엄청 많이 나오네. 그리고 이거는 난이 아니라 뭔데? 아무튼 먹어봅시다. 너무 배고파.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عندك حاجات؟
사실 이게 이집트에도 있는 건데 처음 먹어보거든요. 여기 와서 약간 고로케 맛 납니다. 예. 이거는 진짜 맛있습니다. 예. 진짜 고로케 느낌. 뭔가 약간 막걸리처럼 생겼는데? 오, 잘못 시켰다. 콩국수 이런 건 줄 알고 시켰는데 약간 막걸리인데 엄청 시큼한 맛이 나는 막걸리? 술맛 나는데요?
وده عندنا فتح مطعم جديد هناك بيقول لك حلو قوي.
오, 이거 술인데?
ولا أنا كنت بقول لك عندي ده أحمد إيه؟
네, 밥 잘 먹고 나왔습니다. 한 3디나르 정도 나온 것 같거든요. 3점 몇 디나르인데 동전을 셀 줄 몰라가지고 대충 한 6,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물가가 비싸구나, 여기 요르단이. 뭐 파는 거는 비스무리하네. 이거 바나나 우유인가? 맞겠지? 바나나 우유? 이거는 야, 제로 립톤이 있네.
우와. 예, شكرا. شكرا. 야. 1.5디나르면은 아, 저렴한 건 아니구나. 비싸구나. 2,000 몇백 원인데? 여기입니다. 여기가 22,000원인가? 비싸더라고요. السلام عليكم. Can I check in now? 오, 좋다 여기. 아, 근데 <laughs> 방 쓰잘데기 없이 없네. 아, 침대 3개 뭔데 여기. 아, 너무. <clears throat> 간단하게 방을 보여드리자면은 밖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긴 한데 뭐 제가 담배 피거나 이러진 않아서 나갈 일이 전혀 없죠. 아, 봉인. 그리고 이런 큼지막한 거울 하나 있고, 그리고 TV 하나 있고. <clears throat> TV 안 봅니다. 냉장고 작동 안 되고 있죠? 코드를 꽂아야겠죠? 야, 좋다 화장실. 야, 이거 약간 한국 화장실이랑 비슷하다. 좋네. Good good. 좀 어떻게 보면 오늘 이동하는 모습만 좀 보여드린 것 같은데, 그럼 내일부터 아마 요르단 여행이 제대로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شكرا.